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
하나님의 자녀입니다.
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 자녀예요. 뿌이. 죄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예요. 저는 죄와 함께 싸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예요. 화이팅!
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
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죄, 죄, 죄. 오예, 나도 맞췄다.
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하나님한테 기도해야 돼요.
정답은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요입니다.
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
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화이팅!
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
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
아멘.
아멘.
저는 죄와 싸워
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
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
자녀입니다. 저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
시작. 저는 싸워 이길 수 있는 하나님 자녀입니다.
죄와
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마다 하나
하나님, 우리 필리핀 우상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잘 따르게 해주세요.
우리가 은혜 안에 있는 것을 감사하는 저희 가족 되게 해주세요.
지금 내 맘에 지금 이곳에.